나오세요. 멋있게.
붉은 등불 아래 푸른 등불 아래 춤추는 댄서의
빨리. 아, 잘했다.
아우, 급해갖고 영옥 언니 칫솔을 물고 나왔네.
어머, 영옥 언니 칫솔을 물고 나왔대. 어머, 아이, 더러, 저런.
그 시청자들이 이제 1, 2회 방송을 보고 방송 소감 남긴 댓글 중에 이제 한 가지씩 뽑아서 이제 읽어드릴 거예요. 너무 상처받지 마시고.
아우, 나 부끄러워.
저도 몰라서.
개개인 무슨 시청 저기가 틀려요? 핑크네, 역시 이효춘이는.
1등 하셨는데 한번 제일 먼저.
역시 핑크네. 응. 그래. 아니, 우선 내가 읽을게.
예.
여기 이효춘이라고 썼네요.
떨려. 이름이 써있어, 좁게 할 만한가 봐.
네.
어머머머.
어머나.
저도
길이 이렇게
뭐야.
이효춘. 이건 뭐야. 이효춘 씨는 할머니 안 같아. 할머니 안 같아. 마마도 이효춘 씨 예쁘네요. 되게 젊어 보이네요. 키키 키키. 막내긴 하지만 예쁘당. 몸매 보셨어요? 스타일도 그렇고 멋져요. 알로. 근데 드라마 이미지랑은 많이 다르시네요. 김용림은 깐깐하고 김수미는 돌직구에 김영옥 할매는 키키키키 욕쟁이 키키키키키키 짱 좋았음 키키키키키키. 마마도 이효춘은 진짜 늙지도 않네요. 빠른 50년생인데.
아,
칭찬만 했네요.
좋은 얘기인데요?
근데 그 예쁘다는 거에 빠지면 안 된다, 얘야. 내가 충고하건대. 할머니예요, 여기는 마마도. <laughs> 알아요? 그러니까 할머니 같이 하세요.
언니, 잠옷. 잠옷
언니 이제 잠옷
선생님 한마디 하세요.
잊으면 안 돼.
아니, 야단을 자꾸 쳐야 더 좋은 걸 갖고 와요.
자, 빨리 다음에 뽑아.
아니야, 이쁘다는 소리는 너무 좋은데 그거는 그렇고.
예, 그러면 이제 김영옥 선생님 한번 보겠습니다.
아우, 근데 또 많이 나오게.
김수미 선생님 보시면.
나야?
네.
아유, 어떡하지? 아유, 뭐라고 썼을까? <laughs> 아유.
난 너무 재미있게 봤는데 키키키키키키.
어때?
할머니들 이제 남성 호르몬이 많이 나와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원래 센 성격이었을까요? 김영옥 키키키키키키키키 키키키키키키키키 좋았음 짱 좋았음 키키키키키키키키키 다 해야지. 이분이 키키 칠 때 얼마나 힘들었겠어. 할멈 키키. 마마도 솔직하다.
킥.
김영옥 배우님 욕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아이고 힘들어.
어우, 이렇게 많어.
이렇게 많아. 아, 마마도 매력이 있어.
킥킥킥킥킥 다 킥킥.
키키키키키키. 김영옥 할매가 좋다. 키키키키. 네. 금똑딱에서 김재영 할매가 나왔으면.
응? 그게 무슨 소리야?
이게 뭐 영옥 할매 좋아요.
금나와라 뚝딱해서 건가 보지?
그래서 김재영 할매가 나왔으면. 그러니까 언니를 빼고 김재영 할매를 넣어달라는 건가?
말을 어떻게 그렇게.
연초. 김영옥 할매께서 일제시대 6.25 등을 겪은 시대 얘기할 때는 재미있었는데 재치 있으신 것 같던데 하하. 그리고 레몬, 저는 마마도 재밌어요. 마마도는 식당에 온 할머니들의 침묵해 보는 듯한 친숙한 느낌이니까 쿠쿠쿠.
잘 봤다.
언니는 아무 그 저기가 없어.
아무 뭐 필요 없는데, 필요 없는데.
아니, 그냥 잘 본 거지. 잘 본 거지. 제대로 본 거야, 이거는. 그래. 나는 뭐 내가 겸손하고 싶어도 겸손할 수가 없어.
이거 각자 갖고 있어.
이 정도면은 이건 만점 아니겠어요? 네? 예? 안티가 없어요. 안티가 없어요. 네. 그럼 뭐 어떡하겠어요. 아, 이런 분들 내가 정말 사랑합니다.
좋으시겠어요. 네. 네.
이 자리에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아유, 딴 사람 안티가 좀 많이 나왔으면.
김수미 선생님 한번 볼까요? 이건 이 선생님이고.
김수미 할머님 죄송한데 <laughs> 나 이거 완전 나 이거 완전 나 이거 완전.
아니, 저
아, 이거
아, 읽지도 뭘 안 읽어.
이거 네.
네가 쓴 게 아니잖아. 네가 쓴 게 아니잖아. 네가 왜 그래?
김수미 할머님 죄송한데 보톡스를 맞은 건지 모르겠는데 볼 좀 어떻게 하시면 안 돼요?
잠깐만, 잠깐만. 내가 시청자 여러분께 얘기할게요. 저 보톡스 안 맞았어요. 안 맞았어요. 자꾸 보톡스 맞았다고 그러는데 한 1년 전에 필러 2방 맞았어요. 필러 2방 맞았어요. 나는 법정에 나가서 얘기할 수 있어요. 보톡스 안 맞았어요.
뭘 맞았어요?
한 1년 전에 필러라는 거 여기 여기 세 방 맞았어요. 딱 세 방.
아주 공개를
아니 그런데
예, 예, 예. 정말 보톡스 안 맞았어.
보톡스를 맞은 걸로 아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아니 왜냐면 필러가 더 좋대, 보톡스보다.
필러 뭐야?
60만 원 주고 여기 여기. 1년 된 거야. 이제 넘어가.
자꾸 맞는 줄 알고.
아니야.
나이가 60, 70대를 훌쩍 넘으신 분들인데 어머니가 그립다고 우시는 두 분, 특히 김수미님, 삶의 우여곡절이 많아서인지 그 슬픔이 정말 진심으로 느껴졌어요.
거짓말을 못해요.
아니 그 사실로 얘기해야지 그거는.
야.
용림 선생님.
그건 내가 읽어야지. 건데 이거.
아우, 왜 이렇게 많어?
왜 이렇게 많어? 얘는 또 이것도 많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어 또 골치 아파.
무슨 칭찬이야 처음부터. 내용 패션의 완성은 얼굴인 거 맞나 봐요. 74세에도 그렇게 훌륭한 몸매가 이거 너희 딸이 쓴 거 아니냐? 너희 딸이 쓴 거 아니냐? 여태 소문도 안 나 있었다니. 우우 이건 또 다르네. 이분 몸매 관리 엄청 열심히 하신다는 얘기 들었어요. 그 연세에도 사이즈 55 입으신다는 말도 TV에 늘 얼굴을 비추는 분이시니 그렇겠지 싶으면서도 55라 그랬네.
66이야. 무슨 55야.
66이다 66.
66이야.
그러니까 옛날에 5 입을 때였나 보지.
오는 거짓말이다.
그래도 뭐 5나 66이나 88도 있는데. <laughs> 그렇겠지 싶으면서도 참 대단하신 듯.
아 더워.
저도 김용림 씨 몸매 보고 놀랬어요. 엉덩이 가슴이 전혀 처져 있지 않더라고요. 지금 벗겨봤나?
내 가슴까지 봤나.
어이구 참. 글쎄 말이요.
자세히도 그냥.
70대 할머니 몸매가 40대 저보다 몸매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전부 몸매 얘기냐 이거. 너 모델로 나가야겠다. 나를 모욕한 거야 이건 은근히. 어제 김영옥 할머니랑 3살 정도 차이 나는데 훨씬 젊어 보였어요. 김수미 씨도 이런.
아이고, 속이 다 우려나다.
얼굴이 너무 커서. 이거 내가 옛날에 얼큰이라고 그랬잖니 너. 키도 크고 멋지긴 한데 전형적으로 남자 같은 몸매 아닌가요? 이건 좀 남자매라 그래. 여성미는 좀 덜하지만 키 크고 자세 꼿꼿하니 서구적으로 멋있죠? 네가 해주세요.
욕이냐 칭찬이냐.
예. 아니, 칭찬이지 이거 다. 야 이건 뭐 몸매 일색이야. 네 남편이 좋겠다 야 이건 뭐. 다른 사람이야 뭐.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네.
네 분 다.
이태곤 씨는 없어?
아 나쁜 들 어떻고 좋은 들 어때?
저도 있어요?
이태곤 씨.
왜 없어? 태권이는?
왜 이렇게 많아? 악플들이 이렇게 많아요?
이게 이태곤 씨 거야?
<laughs> 자, 그럼 선생님이 뽑아서 읽어주십시오.
이태곤 씨.
하늘색이니까 하늘색으로 한번 해볼까?
뭐야?
이태곤은 왠지 안 어울리네요. <laughs> 왠지 안 어울리네요.
난 못 살아. 아우 정말 나빠 나빠.
아니야.
바로.
그래.
다 있지 무슨
볼 것도 없어.
그만 봐.
소리야.
너무 많이 보지 마세요, 선생님.
이게 제일
이제 그만 보시죠.
별로 안 보고 싶어.
아, 이거는 정말 좋은 글이다.
어디 봐, 같이 봐.
아니,
아우, 이상형 미치네, 미쳐 이거.
이태곤 내 이상형이었는데, 내 이상형이었는데 살찌고 별로야. 살 좀 빼요. 살찌고 별로야. 살 좀 빼요.
아니 근데 그거는 진짜 아이 그 자기가 느꼈기 때문에
근데 이번에 보면은
이번에 보면
하잖아.
너무 살 많이 빠졌잖아.
알 거야.
도로 딴소리 나올 거야.
이제는 약간
요번에 방송 보면 안 그럴
난 살쪘다고
방심하면 살이
거야.
생각을
찌더라.
아니, 아까 처음 딱
하는데.
예.
봤을 때 뭔가
예.
뭐 상큼해졌는데 몰랐어.
살막 확 달라 보이더라.
예.
뭔가 살막 확 달라
뭐 상큼해졌는데 몰랐어. 몰랐어, 나는.
처음에 봤을 때 깜짝 놀랐어 진짜.
예.
아니 왜 저렇게 아저씨가 됐지 그랬어. 살이 쪄가지고.
보이더라고.
몰랐어, 나는.
처음에 봤을 때 깜짝 놀랐어 진짜.
예.
아니 왜 저렇게 아저씨가 됐지 그랬어. 살이 쪄가지고.
아, 인터넷 아니 안 읽을게.
그만 보세요, 이제.
인터넷 안 보시니까 언니는 궁금하신 거야.
나는 궁금해.
우리는 대강 이런 거 봤어. 아, 이거 좋다.
남자가 사랑할 때 뭐 이건 뭐야.
엄마가 마마도 보는 이유는 아무래도 이태곤 때문에 보는 것 같아요. 엄마가 아주 팬이신가 보다.
이태곤 이 사람,
이태곤 이 사람 덩치가 산만하고 남자답게 생겼더군요.
이태곤 김용림 콤비 이 거짓말쟁이들 얘기다 이거는. <laughs> 손뼉이 아주 척척 맞네요.
아, 그 낚시할 때 속인 거
응. 낚시 얘기야 이거. 손뼉.
그럼
글쎄 그거야.
그거야.
이태곤이 진심 아줌마들의 왕이라서 키키키 최적의 선택인 것 같아요.
아 글쎄 그거지.
그리고 할매들은 아주 셉니다. 그러니 이태곤이 더 맞을 수도 있어요.
우리들이 세니까 거기에 맞는다 이런 얘기구나. 세, 우리가 그렇게 센가? 나는 말만 까부는데 사실.
그러니까 막 그게 그런 것 같아요. 막 못돼 보이고 막 이런 거보다 장난을 치셔도 잘못 걸리면 안 되겠다. 그리고 찍히면 안 되겠다. 이런 게 좀 많이 있죠, 아무래도.
여자 후배들도 우리를 편안하게 보진 않아.
그러니까 그럼 편안하게 힘들지.
아, 그럼요. 더 어렵죠, 더 어렵죠.
그러니까 야 웬만해가지고 저기 견디기 힘든데 이런 생각을 하지.
그러니까 드라마나 영화 하다가 촬영 끝나고 이제 회식 자리에서 어머 선생님 정말 진짜 이렇게 소문 듣고 정말 무서웠는데 너무 좋으시네요.
그런 얘기 하지 다.
이렇게 편하신데 왜 그렇게 소문이 났죠? 이런 얘기를 참 많이 들었어.
예, 선생님들은 바쁘셔서 그냥
그렇지, 그렇게
응.
이렇게 했는데 인사도 안 받는다.
봤지.
이숙이가 몇 번이고 나 언니. 그리고 내가 사람을 못 알아봐. 안면 인식장애야.
얼굴을요. 아.
그래갖고 같이 전원일기 연출을 한 2년을 한 연출자를 몇 년 후에 내가 못 알아봤으니 말 다 했지 뭐. 사람을 못 알아봐. 그리고 누가 뭐 인사해도 누구야 하면 굉장히 신뢰될까봐 어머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적당히 하니까 자기를 무시하나?
섭섭.
이러는 거야.
그 친구들은 잘 모르니까 얘기하겠습니다.
그렇지.
얘기하겠습니다.
아, 나였구나 그게.
아니 근데
얘기하겠습니다 그게.
다를 얘기할 수 있지. 우리 다를 다 각자가.
이제 얘기하면 되죠.
그래.
그게 지금 방송 뭐 두 번 야외를 나왔지만 예능을 안 할 때는 몰랐어요. 그런 거를. 그래서 예능은 이거 안 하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 자신, 우리는 정말 솔직하게 리얼하게 우리 있는 본연 뭐 꾸미지 않고 그 모습 그대로 행동을 하는데 정말 너무 부끄럽고 그만하고 싶고 사실은 그래요. 아, 땀나는 것 봐 정말.
시청자가 보면서 빠져들고 좋아할 수 있는, 자기도 같은 입장이 되는 시장 아줌마들 아까 그랬지, 그런 양반들이 좋아하고 뭔가 활력소가 되고 이런 그 영화나 연극이나 참 이런 프로나 이렇게 보면서 그 막 자기가 희열을 느끼고 거기서 그 받아들이는 게 좋은 게 된다면은 우리는 그걸로 만족이라고요.
아니 나는 조그맣게 텔레비를 틀어놔야 돼.
아, 그럼 너 여기서 자야지. 지금 몇 시야? 얼굴 좀 닦아야 되겠다.
나왔네?
야, 언니 소리 나오시네.
저기야.
나랑 동갑낸 친구들이 있어요. 마돈나, 마이클
정말 조용기 아는 것도 많더라.
동갑내기. 아는 것도 많고 센스 있고 그래.
아는 것도 많어.
나이를 의식하지 않고 싱그러운 못이 아니라 깊은 그 아주
아유, 뭐 겁나 그냥 이러면서 그래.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대담한 거야.
<laughs> 참 흉내 잘 내더라.
근데 뭐.
진해 앞바다에서 펼쳐지는 도다리 낚시, 도다리 낚시. 왓서맨이 처음 경험해보는 도다리 낚시인데 잘 해낼 수 있을까요?
아니, 제가 좀 노력한 아니, 제가.
나는 이런 버릇이 있어. 고단해도 영화가 이 밤에 좋지 않냐?
응. 응.
다 보고 자.
나도.
그래서 나는 남자가 이상한 거야. 남자는 남편이라고 정말 참 옆에서 이렇게 보면 아무리 재밌어도 열심히 가요.
응. 또 얼마나 성향이 안 맞냐면 오락프로도 내 방에서 아니 자기는 혼자 오지.
그래, 그런 건 참 그래. 응,
내 방에서 나는 불후의 명곡을 보는데 일부러 와.
응, 응,
야, 너 스타킹 들어봐. 지금 재미나는 거 나와.
응.
꼭 오락프로도 그렇게 틀리는 걸 볼 수가 없어.
어, 그래.
안녕히 주무세요. 잘 자.
수미 언니, 왜 잠옷을 내팽개쳤어?
어. 어머.
참,
그 가방에 넣는다고.
잠옷을 휙 던져놨다.
그랬겠지.
어머, 아까 급해갖고.
너 가방 보냈니?
어?
응, 오라 그러면 돼.
잠옷을 휙 던져놨어.
어머, 큰일 날 뻔했네.
아, 좋다. 여기 사니까 좋아? 엄마가 잘해줘?
저희 문화관광 해설하는 분이십니다.
아.
근데 너 머리가 쉰 거야?
여기 졸복은 조그만 거 있잖아요, 졸복.
알아.
졸복이 뭐야?
복 조그만 거. 조그만 거. 네.
쫄복이라 그러지, 쫄복.
네, 쫄복.
어머머머, 무서워라.
이거 봐봐, 봐봐.
귀엽잖아요. 그냥 쫄복. 그래서
생선 한 마리.
아, 그게 한 마리야?
네, 한 마리.
쫄복인가? 요걸 쫄복이라 그러는 거야?
네, 쫄복.
아이고, 나는 쫄복이 뭐가 쫄복인가 그랬다.
복지 가면 쫄복이 더 비싸.
새끼인 줄 알았어, 난 그거.
이렇게 먹는 거야. 이렇게 통째로.
가지나물도 더 주세요.
아, 예. 가지나물하고 필요한 거 이야기하세요. 예.
드실만 하세요?
아, 맛있어요.
네.
잘했어.
아유, 드실만 하다니.
계속.
아무 말도 안 하고
연구 많이 했나 봐.
어?
제가 알기로는 이게 원래 독이 있거든요, 쫄복도. 그래서 낚시하면 다 버려요. 이거를 못 만지니까 저희는.
우리 괜찮겠지?
근데 이것도 걸려?
전문집이니까 다 제거하고 했으니까.
근데 쫄복이 왜 이렇게 비싼 거야? 그냥 먹보자.
그것까지는 제가.
그런 것도 알아봤어요.
알 수가 없습니다. 왜 비싼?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그냥 인터넷으로 뒤져봐.
하시는 분한테 물어볼게요. 예전에 그 촬영했던 팀들 사진 찍었네요. 저기서 이렇게. 저 뒤에가 김상경 선배 아니에요?
어?
키가 저렇게 커요?
복국 안 나와, 아줌마?
네, 나와요.
아, 정말 잘 먹었다.
맛있지? 이게 유명한 복국이야.
너무 맛있어.
잘 알지도 못하면서.
아, 했나?
했어. 아, 왜?
60 준비 시작.
맨 처음에 아까 했던 처음에 저거 했어.
돼지가 여자는 남자의 미래다.
남자 미래다.
누구의 딸도 아닌 혜원.
전 타이틀이
김자옥 선생님 나오신 거죠?
누구의 딸도 아닌 혜원.
입원하시기 전에.
아.
저거를 찍고.
그렇게 오래 안 됐구나.
아, 그다음 돼지가 우물에 빠진 날. 이건 유명한 거잖아요.
네, 돼지가 우물에 빠진 날은 찍기는 했네. 못 봤어.
북촌 방향. 저거는 모르겠어요. 북촌 방향. 생얼로.
누가?
그다음에 생활의 발견. 이건 많이 봤잖아요. 이건 유명하잖아요.
여자는 남자의 미래다. 그거는 유지태 씨 남자 주인공 나온 거 알고 있고.
네. 잘 알지도 못하면서.
잘 알지도 못하면서.
잘 알지도
잘 알지도 못하면서. 잘 알지도 못하면서.
잘 알지도 못하면서.
잘 알지도 못하는데 지금 괜히 알지 않는데.
하하하. 그게 여기죠?
이 팀 아니야, 이 팀.
네, 이 팀이 이제 하하하.
아, 그렇구나.
예.
하하하가.
자, 이제 쳐보세요.
그러니까는
해봅시다.
한번 해보죠, 뭐.
네, 해보고.
자, 김영옥 선생님부터 자, 준비.
네.
빨리 해.
시작.
잘 알지도 못하면서, 잘 알지도 못하면서.
돼지가 우물에 빠진 날.
강원도의 힘.
북촌방향.
해변의 여인.
여자는 남자의 미래다.
생활의 발견.
하하하.
오수정, 오수정.
큰일 났네. 그 다음에 생각 안 나네, 나도.
아, 했나?
했어요.
했어.
아, 왜? 아, 왜?
60초가 됐어.
60초 안에 그랬잖아.
다시
아, 상의하면 안 된다고요? 상의하면 얘기했어요? 저한테?
응, 했어.
제가 하하 했잖아.
아, 했나?
했어.
했어요. 한번 보여줘요.
한 번만 다시 보여줘. 누구 딸도 아니고.
생활의 발견.
고개 빠졌어.
했었어요?
했어. 얘가 했나?
오수정, 오수정.
내가 했어.
했어. 오수정도 했어.
응, 다 했어.
뭐가 안 나왔죠?
근데 뭐가
누구의 딸도 아니네. 혜원이 빠졌어.
아니야. 저희가 아까 했던 거
그대로 해.
아유, 아까 했던 것도 생각이 안 나지. 맨 처음에 뭐였더라?
아직 아니에요. 시작 아니에요. 아직.
아니, 맨 처음에 뭐였더라?
오케이.
아, 그것만 가르쳐줘.
제가 긴 거 할게요.
맨 처음에 아까 했던 거.
돼지가.
아니, 돼지가는 얘가 했고.
제가 긴 거 할게요.
아까 내가 했던 게 너무.
여자는 남자의 미래다 하셨고.
그거 말 알지, 잘 알지도 못하면서 했어, 내가 맨 처음에.
빨리 해. 자.
잘 알지도 못하면서.
아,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그게 저기 어려울 것 같길래 먼저 해버리느라고 했다고. 그 다음에 내가 아는 걸 다 해버리니까 내가 아이고, 큰일 났구나 그랬지.
다시.
똑같이 하시면 10초 안에 5개예요.
10초 안에
10초 안에 5개. 그럼 어떻게? 그거 가지고 한 사람이 두 사람밖에 못 하잖아.
5초에 5개?
5초 5개는 엄청 빨라야 돼.
엄청 빨라야 돼.
10초에 5개는 지금 하신 걸로 봐서 조금 맞춰요.
아, 5초에 그럼
아니 근데 감독님, 난 아직도 심원해. 무조건 맞추면 그게 기분 나쁘? 무조건 맞춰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가 지금 이거 안에 이거 정말 외워서 생방송으로 드라마를 해야 된다 이러고 외우면 돼.
네. 오케이, 한마디만 하면 되지 뭐.
5초에 5개 언니 된다니까.
뭘 생각하고.
아니, 이거 뭐 나는 처음이니까 몰라 그러면.
5초에 5개.
그렇다, 그지?
두 번 안 오니까 자기한테.
똑같이 하면 되죠. 뭐.
그래.
스피드.
하나씩만 외워, 하나씩만.
하나씩만.
하나씩만 외우면 돼, 그래.
네.
하나, 둘, 시작!
여자는 남자의 미래다.
오수정.
하하하.
돼지가 물에 빠져.
시작!
여자는 남자의 미래다.
오수정.
하하하.
돼지가 물에 빠져.
강원도의 힘.
돼지가 물에 빠져.
강원도의 힘.
띵동댕.
되잖아.
아, 그래.
죽으니까 되지.
박수, 선생님 박수.
빨리
바로 나옵니다. 바로 나와. 바로 나와.
준비했다는 듯이.
아, 이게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찜이다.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와. 아, 이거 쫄보 튀김.
튀김으로 달라고.
아, 그럼 가서 바꾸면 되죠. 미션이 홍상수 감독 영화 있잖아요. 영화 제목 대기예요. 10개.
돼지가 우물에 빠진 날. 맞나?
맞아요.
돼지가 우물에 빠진 날.
예. 생활의 발견.
아, 생활의 발견.
예. 그다음에
해변의
해변 여인. 예. 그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나는 강원도의 힘하고 해변의 여인.
난 생활의 발견.
이거는 나중에.
나는 뭐해?
네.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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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